안녕하세요. 분재형 정원수 소나무 농장 솔예원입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이십구일인데요. 어, 앞에 보이는 이 소나무 백두송 십육 번 소나무입니다. 오늘, 어, 이 소나무 가지를 솎아내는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백두송 십육 번 이 소나무는 현재 거의 완성목이에요. 저 같은 경우는 완성목 소나무인 경우에, 어, 가지를 솎아낼 때 주로 두 개를 남겨서 V자형으로 만들고 있어요. 어, 그리고 때로는 세 개를 남길 때가 있거든요. 소나무 가지 세 개를 남길 때에는, 어, 저 같은 경우는, 어, 부채살 모양으로 나란한 요런 형태는, 어, 잘 안되네요. 어, 부채살 모양으로 나란한 형태는 저 같은 경우는 아, 보기 흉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소나무 가지를 세 개를 남길 때에는 이와 같이 삼각형 구도, 이와 같은 삼각형 구도가 되도록 합니다. 그렇게 하면 가지 배열이 굉장히 예뻐요. 어, 그 다음에 이제 가지를 솎아낼 때 기본적인 것은 뭐 위쪽으로 향하는 가지, 아래쪽으로 향하는 가지, 교차하는 가지, 뭐 죽은 가지, 이런 것들을 전부 다 제거하면 되겠죠. 그 작업을, 어, 지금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요 가지를 보면 하나, 둘, 세 개 나란히 되어 있죠. 아, 저는 이런 형태를 싫어합니다. 그래서 이런 경우는 가운데 거 요놈을 제거하면 두 개 남고 V자형, 어, 그렇게 하면 되겠고요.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네. 여기도 보면은 하나, 둘, 세 개인데 나란하죠. 보기 흉해요. 요 가지가 안쪽으로 치우치기 때문에 나중에 겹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요 가지를 제거합니다. 두 개 남고 V자형. 요거는 됐고요. 요 가지를 보면 이것도 마찬가지예요. 아, 복잡하죠. 자, 요렇게 될 텐데 철사를 걸어서 나중에 수평으로. 그러면 일단 요 가지는 위쪽으로 향해서 제거를 하고요. 그 다음에 어, 요것도 제거를 하고 두 개 남고 V자형, 이렇게 두 개 V자형, 어느 정도 요 상태로 요 작은 눈은 제가 좋아요. 요 제거하고 이렇게 여기도 마찬가지죠. 여기도 뭐 어이, 복잡해요. 야, 여기는 뭘 잘라야 되나? 저 뒤쪽에 작은 거 제거하고요. 요거 작은 거 제거하고요. 하하, 이거는 아주, 그럼 이 가운데 거 요놈을 제거하는 게 제일 좋네. 요걸 제거하면 두 개 남고 브이자형. 이와 같은 방법으로 계속해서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